이거 초보자 형들은 또 이것도 모르겠구나. 룬 있잖아요, 룬. 룬은 하루에 육십만 골드로 마을에서 한 번씩 살 수 있어. 서른 개씩. 그래서 그걸로 모아서 합성을 해, 여기서. 그래서 이 고급 룬 있죠. 여기서 이 노란색만 다 박는 거야. 희귀든 뭐든 초록색이든 다 박는 거야, 노란색으로. 근데 만약에 내가 노란색이 없다 그러면은 그냥 다른 색깔도 다 박아. 근데 여기서 노란색을 박는 이유가 뭐냐? 박는 이유가 노란색은 유효 옵션이 여러 개야. 공격력, 방어력, 뭐 명중, 치명타 이렇게. 근데 초록색은 유효 옵션이 두 개, 세 개 정도밖에 안 돼. 파란색도 두 개밖에 없지, 이러면 유효 옵션이. 그리고 보라색도 두 개밖에 없어. 세 개 있네. 근데 내가 만약 여기다 박은 게 뭐 쓸모 없는 거다, 그냥 골드로 초기화하면 되는 거고, 내가 만약에 여기다가 있는 걸 다 빼고 싶다, 그럼 다이아로 초기화로 하면 돼요. 이것만 해도 어디야. 나 그냥 그냥 아무렇게나 다 박았는데 이거 가져가는 거야 그냥.